안녕하세요. 근본투자입니다. 최근 리플 거래량이 코인베이스에서 24시간 만에 9,600% 폭증하며 4.38억 달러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거래량 급증의 경우 시장 참여자들이 가격 변동을 이용해 포지션을 조정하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특히 이번 거래량 증가는 두 가지 이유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최근 ETF 관련 소식과 그리고 XRP 예탁증서의 도입 가능성 때문입니다. 폭스 비즈니스 기사에 따르면 XRP 예탁증서가 조만간 출시 가능성이 있으며 해당 증서가 출시되면 암호화폐 거래소를 이용하지 않고도 XRP 거래가 가능해집니다. 해당 XRP DR은 연방인가은행 앵커리지가 관리 예정이며 ETF와 유사한 방식으로 기관 투자자 진입이 쉬워집니다. 기관 투자가 쉬워진다? 큰 자금의 유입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최근 시카고 옵션 거래소에서 비트와이즈, 21쉐어스, 위즈덤트리 등 주요 메이저 자산운용사가 제안한 XRP ETF 상장을 위한 서류를 제출했다고 합니다. 결국 앞서 말씀드린 거래량은 이런 주요 이슈로 인한 변동성에 기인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 RLUSD 발행량을 증가시키며 스테이블 코인 전략을 가속화시키고 있습니다. 리플 디렉터에 따르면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등 주요 거래소 RLUSD 상장을 위해 협의 중이라 합니다. ETF 출시, 예탁증서 출시, RLUSD 메이저 거래소 상장, 이런 굵직굵직한 이슈들과 함께 남은 1분기 변동성은 여전히 클 것 같습니다. 리플 보유자들은 관련 소식 계속 follow 하시죠. 리플 코인은 Bitget, MEXC, Bitunix에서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Bitget에서는 영상 댓글에 가입 링크를 통해 어플 설치 그리고 가입만 하셔도 최소 20 USDT를 증정하는 이벤트를 진행 중이니 국내 거래소 이용 중이신 분들은 이벤트 참여하셔서 혜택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유익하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알림, 구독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